아, 좋은 아침입니다. 카이슨입니다. 아, 아침에 일어났는데 지금 택배가 매트리스 와서 해체하고 있었는데 가스기사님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스를 한번 설치하고 올게요. 네, 아, 근데 뭐라고 해야 되죠? 일본어 못하는데. 아, 아, はい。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ちょっと失礼します。もう日本語は大丈夫。
아, 근데 日本まだうまいじゃないです。
ああ、でも大丈夫ですね。オーケー です。この電話番号って、これって誰か
あ、まだ番号ないです。
ない。あ、オッケーオッケー。誰だ、まあいいや。オッケーです。ちょっとこれです。国はどこですか？
国、あ、韓国です。
あれ、いつ日本に来ました？
あ、昨日です。
昨日来た。
はい。
おお、なるほど。すごい。あ、でも上手ですね、日本語。
あ、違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今学生ですか？
あ、大学校、そ、そ、卒業。
大学。卒業。
はい。去年卒業で、あと、ここで行きます。
去年。なるほど。じゃあちょっと待っててくださいね。
はい。
ごふんぐらいちょっと待っててください。
はい。일본말은 할 때마다 목이 타요. <laughs> 일 년 살아야 되는데 아직 컵이 없어서 페트병째로 들고 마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아우, 드디어 면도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본 집이 한국처럼 온돌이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방이 진짜 춥습니다. 근데 어제 또 제가 실수로 저 작은 창문을 열고 자가지고 이제 기사님 가시면은 매트리스 왔고 코타츠 이불이랑 이불 택배랑 저기 가전 렌탈한 거 기다리고, 아니 우체국 택배가 그 전에 왔으면 좋겠는 게 제가 부츠밖에 안 들고 왔거든요. 부츠 너무 발이 아픈 거예요. 어제 거의 이만 오천 보 정도 걸어가지고 여행 온 것도 아닌데 이만 오천 보 정도 걸어가지고 발이 다 까졌거든요. 지금 너무 아파요. 그래서 좀 운동화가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우체국 택배가 언제 올는지 모르겠네. 근데 일단은 저기 가까운 구에 우체국에 와 있다고 합니다. 매트리스를 계속 분해자. 가위를 들고 오세요, 여러분. 가위 없어가지고 손톱깎이로 지금 테이프 자르고 있습니다.
아랫집에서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ガス、綺麗ですね。
아, 양. 아, 일단 가스 설치까지 끝났고요. 어, 뭐를 되게 많이 주셨는데 이거는 천천히 한번 번역하면서 읽어봐야 될 것 같고, 이제 따뜻한 물로 샤워가 가능합니다. 뭐 불도 쓸 수 있고 요리도 해먹을 수 있겠네요. 네. 일단은 이불 설치하던, 아, 배, 침대 설치하던 거 마저 하고, 지금 이거 코타츠 이불도 왔거든요. 여기까지 한번 설치를 한번 빠르게 싹 하고 올게요. 얍. 네, 이렇게 일단 매트리스가 왔고요. 매트리스 이불 검은색으로 샀어요. 어, 이게 지금 보시면 두께가 이 정도 되고, 이 세미 더블로 샀는데 전 좀 넓게, <laughs> 넓게 자는 걸 좋아해가지고 세미 더블로 샀고, 보시면은 좋네요. <laughs> 지금 프레임이 없는데 프레임은 제가 중고거래로 샀어요. 이게 아시는, 아, 찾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매트리스에 프레임까지 하면은 거의 이십오만 원, 이십육만 원 돈이 나가거든요. 일본에서 이제 배달시키면은. 에, 근데 이게 너무 비싸니까 그래서 매트리스만 이제 제가 새 걸로 사고, 저기 프레임은 나눔을 받기로 했습니다. 무료 나눔을 받기로 해서 이제 됐고, 지금 이제 이 매트리스가 있으니까 매트리스 커버를 사왔는데 얘는 한국에서 사왔어요. 이게 일본에서 또 사기가 또 좀 귀찮고 해가지고 한국에서 샀는데, 어, 그렇게 막 추천하진 않는 게 부피가 되게 많이 차지해요. 얘가 캐리어로 왔- 캐리어에 넣어서 왔는데 부피를 되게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아, 굳이 막 추천하진 않는다. 예. 쭈아라쭈아라짠. 우체국 택배가 왔습니다. 예, 별송품. 드디어 아, 신발을 갈아 신을 수가 있어요. 일단은 어, 택배를 싹 뜯고, 아 근데 이게 제가 진짜 가위를 사오고 싶은데 곧 있으면은 가전제품 아저씨가 오거든요, 기사님이. 그래가지고 지금 가위 사러 못 나가고 있는데 집 근처에 편의점이 없어서 좀 많이 걸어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손톱깎이로 뜯고 있고, 이제 택배하고 이제 가전제품 받고 주소 등록 워홀 삼대장 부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밥도 먹어야 되고 씻어야 되고 할 게 많아요. 쓰레기도 버리러 가야 되고.
します。
네?
じゃあお願いします。
どうしよう、そのコンセントが。
아, 아. こっちのサイドで。
あ、わかりました。はい。
ありがとう。
はい、了解です。
세탁기가 뭔가 문제가 있나 봐요. 지금 새로운 세탁기를 들고 오시는 것 같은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근데 세탁기 설치까지 끝났습니다. 제가 지금 샴푸가 없어가지고 빠르게 약국으로 달려가가지고, 일본 약국은 또 이런 걸 많이 팔잖아요. 그래서 샴푸랑 바디워시를 사서 와서 씻고 주소 등록하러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하, 네, 지금 이제 머리 감고 씻고 준비해가지고 나왔고요. 벌써 세 시인데 다섯 시까지 구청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일단 주민등록하고 건강보험 및 뭐 국민연금 등 면제 감, 감면받는 거 신청하고 주민표 가지고 지금 다시 부동산 쪽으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사실 시간이 이렇게 늦어질지 몰랐는데 일단 최대한 빠르게, 집이 바로 철도 옆에 있어가지고 전철 다니는 소리가 아주 잘 들립니다.
逆に。
좀 시끄럽, 시끄러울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공군을 나왔기 때문에 전투기 소리를 워낙 많이 들어서 전철 소리 정도는 시끄럽게 느끼지 않습니다. <laughs> 주민등록을 해보고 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일본어 능력이 얼마나 부족한지 <laughs> 걱정이 태산인데 일단 대본을 준비했기 때문에 잘 할 거라고 믿습니다. 지금 주소 등록을 하러 왔는데 분명 제가 촬영 버튼을 눌렀다 생각했는데 촬영이 안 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같이 해가지고 주소 등록까지는 했고, 건강보험이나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여기가 되게 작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큰 데를 가야 돼가지고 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あと、ま、まだです。
아, まだですか。
健康保険、健康保険の手続き、えっと、確認しました。
あ、はい、健康保険。はい。あ、はい。確認、はい。
はい。で、今日、日本の健康保険に入ります。
はい。は、はい。はい。
保険料はいっかげつごに手紙でお知らせします。
か、関連は、
あ、その手紙の後に、もう一度別の手紙が届きます。
아, 다른 게 하나 더 온다. 아, はい.
その手紙に収入などを書いて送り返してください。その内容で減免できるかどうか決まります。
아, はい、わかりました。
ああ、OK、OK。はい。
그거에 따라서 감면이 되는지 안 되는지 결정된다.
これまでの、えー、 income によって、えー、減免する OK かダメか、えー、担当の人が決めます。
はい。그러니까. はい。減免。はい。ダメか。ああ、決め。はい。ああ、わかりました。
はい。だ今はちょっとわからない。
はい。ああ、今は。ああ、わかりました。
で、手続きはこのにばんめのお手紙でできますけど、本当に保険料が低くなるかどうかは、まだちょっと今、今日はわからない。
はい。あ、ああ、ああ、ああ、ありがとう、わかりました。
はい。はい。で、えっと、わからないことがあれば、保険の担当に聞いてみてください。
はい。はい。はい。
えっと、お手紙を送れば、役所に行かなくてもオーケー。
はい。はい。はい。ああ、わかりました。
はい。でも、えっと、わからないことがあるとき、相談したいときは、えー、そちらに行ってください。
はい。ああ、わかりました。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じゃあ、まだお待ちくださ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알아듣었어? 그러니까 보험료가 한 달 뒤에 청구가 될 건데 그거 오고 나서 편지가 한 통 더 올 거래. 거기다가 이제 우리가 지금 벌고 있는 돈을 쓰면 되는데 우리가 알바를 못 할 수도 있잖아. 그때 그 돈이 안 들어왔을 수도 있고. 그럴 때 이제 해가지고 내가 번 돈을 쓴 다음에 보- 반송을 시키면은 그때 이제 감면이 될지 안 될지 결정하는데 그때 이제 아마 감면이 될 거고 우리가 버는 돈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어, 낮은 금액으로 나올 거래. 뭐 우린 지금 해야 되는 거는 이제 국민연금 밖에 없는 거. 그러니까 아예 영은 아닐 거고 이게 면제가 아니고 감면이라서 국민연금은 면제가 맞는데 이거는 감면이어가지고
음,
와, 어, 이거 번역기 들고 다녀주시면 좋다.
어렵다. 야, 난 근데 진, 야, 난 진짜 아예 못, 못 알아듣.
나도 거의 못 알아들었어.
너 다 알아듣잖아.
아, 근데 진짜 조금씩 알아들었어. 와.
아, 근데 금방 간다. 마카,
어, 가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이렇게 주민등록 끝났고 저희 이제 연금 신청하러 좀 더 큰 구청으로 이동을 할 거고요. 네, 건강보험이랑 주소등록까지 완료했습니다. 이제 구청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아, 일단 급하게 국민연금 신청하러 왔고요. 시간이 다섯 시까지 하는데 네 시 사십칠 분에 도착했어요. 국민연금 면제를 잘 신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올게. 아, 一緒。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같이. 아, 그냥 힘들어 죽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일단은 면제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한 달 뒤쯤에 국민연금 통지서 같은 게 온대요. 그거를 받고 버리지 말고 갖고 있다가 면제 사유가 되면은, 그치, 그 면제, 면제가 됐다고 또 메일이 오, 그 우편이 오면은 그때 이제 버리면 된다라고 하셨고요. 그거 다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핸드폰 개통을 해야 되는데 부동산 측의 협력업체인 핸드폰 개통하는 곳으로 가서 개통을 했고, 아니, 개통을 하는데 갑자기 제가 승인 신청이 안 났다는 게 처음에 유큐로 했고, 제가 원래, 저희가 원래 라쿠텐으로 하려고 했는데 유큐로, 유큐로 신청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유큐 측에서 이제 저를 승인을 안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보통 신용이 불량, 신용불량자? 예를 들어서 뭐 옛날에 일본에 살았을 때 핸드폰 요금을 안 내고 뭐 튀었다든지. 근데 저는 일본에 살았던 적도 없고 여행 올 때마다 처음에는 포켓 와이파이 쓰다 그 다음부터 계속 이심을 썼거든요. 근데 이심이라는 게 한국에서 구매해서 가는 거다 보니까 제가 뭐 요금 미납을 하고 그럴 게 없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뭐 <laughs> 그래서 제가 승인이 안 나가지고 안 된대요. 그 다음 게 이제 어, 소프트뱅크의 자회사인 와이모바일이 있어서 그거 좀 비싸요. 그거는 유큐보다 좀 더 비싸긴 한데 어, 속도는 되게 빠르다고 하더라고요. 유큐도 엄청 빠르지만 좀 비싸더라도 그걸로 해야 된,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걸로 신청을 했고 다행히 승인이 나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그 제가 승인이 안 났던 게 뭐 신용 이런 문제가 아니고 신청할 때 잘못 기입을 하신 것 같아요. 뭐 제가 뭐 잘못 썼을 수도 있고 그분들이 잘못 기입을 했을 수도 있고 뭐 여튼 그래가지고 다행히 뭐 핸드폰 번호가 생겼고 이제 이제 은행 계좌 만들면 되고, 네, 삼 대장이 그렇게 이틀 차에 겨우겨우 다 끝났습니다. 이게 삼 대장만 하루 안에 하면 상관이 없는데 오늘은 택배도 받아야 되고 뭐 가-, 가구도 받아야 되고 별송품도 받아야 되고 거기다가 가전제품도 받았잖아요. 이런 여러 개 한 번에 겹치다 보니까 정말 힘든 하루였고, 그러고 끝났으면 다행인데 하필 오늘 또 중고거래를 제가 잡았어요. 아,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이렇게 무거울 줄 몰랐어요. 판매자분이 저한테 가방을 들고 오라고 하시길래 뭐 가방을 왜 들고 가지 했었는데 와, 진짜 구매하고 역까지 걸어가서 지하철 타고 와 내려가지고 다시 역까지, 여기 집까지 걸어오는데 팔이, 양팔이 진짜 끊어진 데서 진짜로 한 열두 번은 쉰 것 같아요. 중간에 멈춰서 다시 자세 바꾸고 이렇게 들었다가 이렇게 들었다가 이렇게 들었다가 헬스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는 하루였습니다. 에휴, 오늘 그렇게 이제 삼 대장과 가전제품 받기, 택배 받기, 그리고 한국에서 보내니 어, 국제배송까지 받게 됐고요. 꿀팁 아닌 꿀팁을 드리자면 보통 이엠에스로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엠에스가 거의 두 배 정도 가격이 비싸요. 오로 세 개 보내는데 거의 이십오만 원 돈이 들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 세 개 해가지고 거의 십오만 원 돈도 안 들어서 보냈는데 국제배송으로 보냈고, 저번 주 금요일날 보냈는데 오늘, 그러니까 이번 주 목요일, 뭐 주말 제외하고도 한 사 일 정도밖에 안 걸린 거죠. 사, 오 일밖에 안 걸린 거죠. 그러니까 굳이 이엠에스로 안 보내더라도 빠르게 온다. 예, 물론 상황마다 다른 건 있겠지만 그 보내실 때에 보내기 직전에 올린 사람들의 리뷰를 보시면서 우체국이 얼마나 빠른지 속도를 비교를 해보시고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이거 보내기 며칠 전에 올린 글을 봤는데 국제배송이 되게 빠르게 도착했다라는 글을 봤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국제배송을 시킨 거고요. 이렇게 오늘 하루도 이제 끝났네요. 오늘은 좀 그래도 빨리 끝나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오자스. 냥. 오늘의 카이슨의 추천 요 녀석이죠. 네. 오후로노 어쩌구 카비쿤. 이게 그 곰팡이 방지용인데 욕실에다가 이거를 물을 살짝 넣고 올려두면 연기가 쫙 올라가요. 한 구십 분 정도 냅뒀다가 이제 삼십 분 정도 환기를 시키면 곰팡이를 미리 방지할 수 있고요. 네, 추천템 일 번이고요. 두 번째는 요 녀석입니다. 예. 이게 뭐 이게 삼 종 세트 올인원이라고 볼 수 있죠. 세제에다가 그냥 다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세탁할 때 옷 다 넣고 이거 하나 딱 던져놓은 다음에 돌리면은 그냥 이 막이 녹아가지고 한 번에 이제 이렇게 세탁이 되는, 끈적한 거 걱정은 할 필요 없이 그런 꿀팁인데, 이 녀석인데 이게 새로 나온 향이라고 해서 사봤어요. 스물일곱 개가 들어있는데 한 천 엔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오늘의 추천 아이템 끝!